있어서 여기도 아까 이 클린 룸, 여기도 수납을 특할 수가 있고, 유상 옵션을 내가 어떻게 선택하고 어떻게 할 것인가가 관건이네요. 유상 옵션을 내가 어떻게 나에게 필요한 걸로 맞춤으로 어떤 건 선택하고 어떤 거는 빼고 할 것인가가 가장 옵션인 것 같고요. 그래서 이제 상담사분들이랑 상담을 좀 통해서 하셔야 될 것 같고, 지금 보셨던 건 84A 530세대 였고요. 지금 84B도 조금 남아 있다고 합니다. 84B는 지금 세대수가 한 139세대밖에 없기 때문에 얼마 좀 안 남아 있을 것 같고요. 107 타입은 84세대라서 마감됐습니다. 제가 지금 설명을 좀 들으면서 지금 모형도랑 이 동간에서 괜찮은 거를 좀 봤으니까 저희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과 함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같이 한번 보시죠. 자, 내려가시면 이제 모형도를 좀 보시면은 여기 102동, 103동, 104동 남향 방면, 정면 방면은 다 분양이 완료됐습니다. 그리고 저희가 현장지를 좀 분석을 하다 보니까 이쪽 나와 있는 건 다 완료가 됐고, 남아있는 거 중에서 뭐가 괜찮을까 봤더니 지금 101동하고 108동하고 여기가 지금 완료가 됐는데 중간을 보시면 여기 마감 임박이죠. 자, 밑에 물놀이터가 있고 어린이 놀이터가 있습니다. 그래서 가족 단위 좀 신혼부부나 애기 자녀를 갖고 계신 분들은 108동이나 101동 사이에 호실을 좀 선택을 하시면 괜찮지 않을까. 그리고 107동도 요 사이에 놀이터를 볼 수 있는 view로 해서 북카페가 있고, 이쪽 안에서 단지를 조금 선택하시면 어떨까 싶습니다. 지금 남아있는 단지 안에서 가장 좋은 거를 선택하는 게 현명한 선택이기 때문에요. 오셔서 상담을 받아보시길 바랍니다. 자, 전화 주시면은 여기 현장에 계시는 우리 팀장님 바로 연동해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